이 문제는 조금 어려운 문제지만 알고 나면 좀 쉽거든요. 자, 여기서 보면 에이오비를 땡그라미라 해볼게요. 그 다음에 여기를 X라고 한번 해볼게요. 그럼 여기를 세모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러면 여기가 구십 도거든요. 자, 여기가 구십 도고 여기도 또 구십 도예요. 그럼 정리하면 동그라미 더하기 X는 구십 도고 또 세모 더하기 X도 구십 도예요. 자, 같은 X예요. 근데 여기서 동그라미 세모가 더했더니 구십 도예요. 그럼 동그라미랑 세모랑 어때야 된다는 거예요? 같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야 구십 도가 똑같이 나오니까. 그러니까 정리하면 여기는 동그라미라 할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동그라미 X, 동그라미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에이오비를 우리가 뭐라 했어요? 동그라미라 했어요. 씨오디도 뭐라 했어요? 동그라미 했어요. 두 개의 동그라미 똑같은 동그라미 더했더니 사십오 도다. 그러면 각각은 몇 도라는 거예요? 이십이 도, 이십이 도라 할 수 있는 거죠. 그럼 여기는 구십 도 사이에 꼈으니까 구십에서 이십이를 빼주게 되면 육십팔 도가 되는 거죠. 여기는 육십팔 도. 그럼 문제에서 비오씨의 크기를 구하는 거니까 비오씨의 크기는 육십팔 도가 돼요.